그날 가게에 이상한 아가씨가 왔어요.
머리 좀 하고 싶은데요.
혹시 예약하셨어요?
예약은 안 했어요.
죄송해요. 저 혼자 운영하는 곳이라 예약제로만 운영하고 있거든요.
꼭 오늘 받고 싶은데 안 될까요?
그럼 내일 아침 일찍 오시면 제일 먼저 해드릴게요.
갑자기 손님에 다가가더니
언니, 머리가 너무 예뻐요.
말이라도 고마워요.
고마우면 사장님한테 제 머리도 좀 봐주라고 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 내가 예약 잡으려고 얼마나 기다렸는데요.
시간 많이 안 뺏을게요.
죄송해요. 혼자선 실수할 수 있다 보니 두 분 같이 보긴 어려워요.
세상 다 잃은 표정을 지어 보이죠.
저 사람 왜 저래요?
여성이 한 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자
오늘은 진짜 안 되니 그냥 돌아가세요.
그냥 냅두세요.
그러다 갑자기 미용사와 함께 있는 사진을 찍고는
좋아하는 선생님한테 머리하러 왔다.
에스엔에스에 올리자 엄마에게 전화가 오는데요.
엄마 왜 전화하셨어요?
내일 예약 있는 거 몰라? 쓸데없이 무슨 머리야? 빨리 들어와.
다시 매장으로 들어오자
그럼 커트는 다음에 와서 할게요.
그럼 남는 시간 저 머리 해주시면 안 돼요?
잠시 생각하다 잠시 후 머리가 완성되고
알겠어요.
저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?
그러자며 사장은 예쁜 사진을 많이 남겨주었죠.
감사해요. 머리 진짜 예뻐요.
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요.
여잔 다시 의자에 앉더니 한 가지 더 부탁을 하는데 한참을 망설이더니
말씀해보세요.
머리를 전부 밀어주세요. 내일 항암 치료하면 머리카락 다 빠질 거라고. 지금 가장 예쁜 모습을 남기고 싶어, 엄마.
고객님, 이번 케어 무료로 해드릴 테니 머리는 다음에 자르시죠.
네, 알겠어요.
힘들게 해준 머리였는데 죄송해요. 그냥 마지막으로 예뻐 보이고 싶었거든요.
다음에 완쾌되면 오세요. 이번보다 더 예쁘게 해드릴게요.
항암치료 무사히 받길 바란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